전소민, 배우 본업 돌아온다. 스릴러 영화 베란다 크랭크업. 배우 전소민이 스릴러 영화 베란다를 통해 본격적인 배우 활동을 재개한다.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활동해온 전소민은 이번 작품으로 배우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베란다는 평범한 가정주부가 겪게 되는 공포와 공격적인 상황을 다룬 스릴러 영화다. 전소민은 이 작품에서 주연을 맡아 자신만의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일 예정이다. 그동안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보여준 밝고 유쾌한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모습을 연출할 것으로 보인다. 전소민은 이천십오 년 데뷔 이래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실력을 인정받아왔다. 그는 드라마 어쩌다 발견한 하루, 치즈 인 더 트랩, 추리의 여왕, 시즌 이 등에 출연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특히 추리의 여왕 시즌 이에서는 극중 인물의 감정 변화를 섬세하게 표현해 좋은 평가를 받았다. 이번 베란다를 통해 전소민은 다시 한번 연기 변신에 도전한다. 그는 평범한 가정주부 역할을 맡아 극중 공포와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되는 인물을 연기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그동안 보여주지 못했던 새로운 면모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으로 좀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